왕뽀뽀 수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런 이제 컨셉은 사실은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었던 수학 학습 개념입니다. 일본에 이제 구몬이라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네, 이 양반이 은퇴한 이후에 이제 동네 아이들을 모아다 놓고 재미삼아 소일거리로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굉장히 성과가 좋게 나온 거죠. 그게 우리나라 이제 학습지 형태로도 만들어졌지만 구몬 선생의 수학 학습법의 핵심과 이 학습지 수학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처음에 시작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결국 이제 학습지 산업이 굉장히 큰 규모로 커지게 되면서 조금은 변질되었달까, 아니면 핵심하고 좀 멀어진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구몬 선생님의 수학은 중요한 개념이 세 가지 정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아이한테 이제 수준을 맞춰주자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개별화 시켜줘야 돼요. 아이가 현재 도달해 있는 수학적인 개념, 숙달도, 그 다음에 개념들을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이제 성숙 같은 것들을 잘 감안을 해서 아이가 현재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 개별적으로 맞춰준다. 말하자면 동네 꼬맹이들을 데려다 놓고 재미있게 수학 얘기를 해주는데 이게 큰 효과를 얻었던 것은 아이들의 이제 눈높이를 맞춰준 거죠. 학교나 학원에서 단체 그룹 지도를 통해서 거기서 만드는 커리큘럼대로 아이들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현재 수준에 맞춰서 얘 입장에서 풀어볼 만한 문제를 시작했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그 개념을 훌쩍 넘었으면 아, 이거 충분히 풀네. 그러면 커리큘럼상의 제약을 받지 않고 그 다음 단계의 이제 개념에 도전하도록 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93% 골든 룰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개념이냐면 예를 들어서 30문제다 이렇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 27문제, 90%의 문제들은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한다는 차원이에요. 그리고 세 문제 정도만 도전 과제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의 갖춰진 능력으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조금은 생각을 집중해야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세 문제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문제 정도는 성공을 하고 나머지 두 문제는 실패를 하긴 했지만 상당히 답에 접근을 했다든지 아니면 비슷하게 풀었지만 오답을 냈다든지 그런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는 거예요. 100% 모두 다 쉽게 풀어버릴 거면은 부모 입장에서는 올백이야 그렇게 할 수 있겠으나 100%, 100%, 100%가 나온다는 것은 아이가 안전한 지대에 머물러 있다, 이미 잘 풀 수 있는 그런 수준의 그걸 반복적으로 재현하고 있을 뿐이지 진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차원이죠. 근데 반대로 문제를 풀었는데 반밖에 못 풀고 반은 풀지 못한다. 이거는 다른 과목의 50점하고 수학에서 50점은 굉장히 의미가 다릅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 이 문제가 뭘 물어보는 건지 잘 개념이 파악되지 않아요 라고 느껴진다는 것은 아이가 충분히 그 문제가 제시하고 있는 개념에 숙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들을 보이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너무 어렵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별로 그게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90%의 문제들은 쉽게 풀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10%의 문제를 가지고 자기의 지력을 집중하고 생각을 다양화하게 해서 어떻게든지 풀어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어려워도 안 되는 거죠. 비록 세 문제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지나치게 어려워가지고 문제가 뭘 요구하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되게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감도 잡을 수 없을 정도의 문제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예요. 적절한 높이의 허들을 잘 배치시켜 줘야 된다. 구몬 선생님이 얘기했던 수학 학습의 요체는 아이한테 적절한 수준의 난이도를 제공을 해서 아이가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 내가 곧잘 하고 있네 하고 있는 이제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되 즐거움과 도전 과제를 적절하게 맞춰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눈높이를 맞춰준다, 그런 개념입니다. 학습지 수학의 문제는 어떤 아이한테는 그게 적절한 속도가 되는데 어떤 아이한테는 너무 많은 문제로 괴롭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좀 아직 소화가 잘 안 된 것일 수도 있고, 근데 되게 연산을 많이 풀어야 되는 과제를 제공하는 형태니까 이게 개념적으로 어려워서가 아니라 양이 너무 많아서 혹은 뭐 숫자가 너무 커서. 보세요. 두 자리 곱하기 세 자리 정도의 숫자를 공부를 하려고 해도 구구단을 6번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계속 더해야 되고 자리를 올려야 되고 한 자리 올라가 두 자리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을 실수 없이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단순 연산의 과정을 한 13개에서 15개까지를 처리를 해야 된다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라도 삐끗 실수를 하면 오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 문제들을 10문제, 20문제, 15문제가 들어있는 페이지를 20장 정도를 해결해야 된다. 굉장히 압박감, 되게 지루함 이렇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게 별 필요하지도 않죠. 연산을 공부하는 과정이라는 것은 냉정하게 얘기하면 한 자릿수를 다루다가 두 자릿수로 다루고 두 자릿수를 다루다가 세 자릿수를 다루는 것들로 적정한 속도를 가지고 차례차례 진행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성취감을 맛보고 내가 전에는 이런 큰 숫자를 못 다뤘는데 이제는 다룰 수 있게 되었네 라는 기쁜 체험 혹은 만족감을 느끼는 시간, 그렇게 관리가 되면 상당한 효율성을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이들마다 속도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굉장히 머리가 좋고 뛰어난 잠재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충분히 낮은 수준에서 충분히 짧은 시간, 그리고 충분히 자기가 다룰 수 있는 수준에서 시작해야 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5문제만 골라내세요. 그 5문제 중에 3문제는 정말 얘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를 골라줘야 돼요. 근데 이걸 부모들이 하다 보면 욕심이 나게 됩니다. 이 욕심이라는 것이 뭐 대단한 과욕을 부린다는 차원이 아니고요. 애가 한 자릿수를 다루기면 그 다음날은 두 자릿수를 다루기를 원하고, 그 다음날은 세 자릿수를 다루기를 원하고, 애가 잘 하면 하는 대로 그렇게 이제 속도가 너무 빨리 과속이 일어날 수 있다는 차원입니다. 근데 문제는 또 어떤 아이는 그런 속도가 적절한 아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하루 이틀 3일 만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확확확 가는 아이가 그러면 무조건 머리가 좋은 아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 게 좀 느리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이 아이들을 가르쳐 나가는 과정은 쉽게 문제를 아이가 쉽게 풀어낼 수 있는 서너 개 정도의 문제, 그 다음에 한두 문제는 약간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그 아이의 입장에서 도전 과제를 섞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은 즐거운 시간이 돼야 돼요. 칭찬받는 시간이 돼요. 당연히 별로 어렵지 않게 해결했는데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끊임없이 폭포처럼 샤워처럼 소나기처럼 받는 시간이 되면 아이가 그 시간을 즐거워하게 되고요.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고요. 그리고 좀 더 어려운 문제를 주세요. 이 문제들은 너무 시시해요 라는 피드백을 받는 시간이 돼야 돼요. 그러면 아이의 요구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그 난이도를 높여줘야 되는데, 그게 매일매일 5분씩만 투자하게 되면요, 그게 쌓이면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이면 엄청난 양이 됩니다. 근데 이게 조금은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자료를 작성 중에 있긴 한데, 몇 분들하고 실험적으로 이런 것들 좀 해보고, 아, 이런 정도의 속도가 대부분의 아이들한테는 적합합니다. 근데 이것보단 조금 더 boost up, 좀 더 속도를 높여줘야 되려면 어떤 징후들을 발견해야 될까요? 그런 중요한 시그널을 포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굉장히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게 되면 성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몬 선생이 그렇게 시작해서 굉장히 큰 성과를 얻어서 꽤 유명해졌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런 구몬식의 학습법이 일본에서는 확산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소멸해 버렸어요. 오히려 이게 태평양을 건너가가지고 북미 지역에서는 상당한 호응을 받아가지고 소위 구몬 아카데미라는 것이 미국, 카나다, 북미 지역에 4,000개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뭐 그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와서는 이게 학습지 프로그램으로 변형이 되어 가지고 굉장히 큰 매출을 일으키기도 했고, 지금도 상당한 캐시 플로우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원래 구몬 선생이 추구했던 그런 아이의 눈높이를 정확하게 맞춰준다, 아이의 속도를 맞춰준다, 그리고 아이에게 자신감을 제공한다, 그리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한다, 그런 원칙들이 어느 틈엔가 흐트러지고 끊임없는 반복적인 이제 연산 연습에 좀 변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근데 북미에 가서 진행되고 있는 소위 구몬 아카데미라는 것들이 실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여러 가지 자료들을 들여다보면 미국에 정착하고 있는 아시아계 가정의 자녀들에게 많이 인기를 얻고 있고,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수학의 학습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데 상당한 효과를 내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0개, 3,000개의 프랜차이즈가 늘어났겠죠. 자, 제가 말씀드린 요소는 구몬 선생이 제시했던 그런 중요한 세 가지 요소들을 담아 가지고 정성스럽게 5문제 정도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짧은 시간, 부모로부터 칭찬을 받는 시간으로 잘 관리를 하게 되면 구몬 선생이 경험했던 그런 굉장히 드라마틱한 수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켜주고 이끌어주고, 수학이라는 것은 상당히 내가 잘할 수 있구나, 혹은 재미있구나, 이걸 통해서 나의 지식이나 어떤 수학적인 모델을 이해해 나갈 수 있는 굉장히 큰 디딤돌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아가는 과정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